Bonjour. Ça va? Comment Très bien. 저번 시간에는 간단한 인사법을 배워보셨는데요. 이번 과에는 국적과 직업에 대해서 공부해 보실 거예요. 우선 이 과를 시작하시기 전에 책의 반대편에 있는 문법 편을 먼저 공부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특히 1과 2과 5과 그리고 6과를 공부해 보시면은 제가 지금부터 설명해 드릴 문법적인 부분들이 더욱 잘 이해가 되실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준비되셨나요? 시작해 볼까요? 르송 2예요르 어? 1, 르송 2, 2과예요. 자, 에 r e 동사를 보셔야 되는데요. 어, 영어의 비동사라고 보시면 돼요. 아주 중요한 동사죠. 자, 에 r e 동사 변화를 함께 해보시는 거예요. 자, 제가 먼저 읽어볼 테니까 따라해 주세요. 에터 Je suis. 나는 무모이다. 예를 들면, 나는 한국 사람이다. Je suis. 코레아 그죠 어, 너는 모모니다 뚜에뒤에 코레아 아시겠죠? 자 다시 읽어볼게요 따라해주세요 주스뚜에일레엘레 es. 그녀는 모모이다 누썸 우리는 모모이다 vous ê t 당신은 모모이다 일송 엘송. 보시면은 에하고우 어, 있죠? 예. 그에서는 2인칭 어, 두 가지 종류가 있죠? 첫 번째는 반말, 어, 두 번째는 존댓말. 뛰는 반말, 우는 존댓말이 되겠네요. 어, 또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vous ê t 당신은 모모이다 여기서 s가 연음이 된다는 거죠. vous, t 하시면 절대로 안 되고, vous, êtes 이렇게 연음을 해주셔야 돼요. <laughs> 국가명과 어, 국가형사 용 보실까요? 한국. k o 라고 하죠. k o 나는 한국 사람이다. Je suis k o r e n 나는 한국 사람이다. 여성일 경우에는, Je suis Korean. 라고 해주셔야 돼요. 남성일 때는 꾸해야, 여성일 때는 꾸해는 아시겠죠? 계속 읽어보실까요? 프랑스는 프랑스라고 해요. 프랑스. Je suis français. 남성일 경우, 여성일 경우에는 Je suis française. 의 발음이 나는 거죠. 왜냐하면은 끝에 의를 추가해 주니까요. 여성일 때는 을을 추가해 주시는 거. 계속 읽어 볼까요? 중국? 신이라고 해요. 나는 중국 사람입니다. Je suis chinois. Je suis chinoise. 일본이요? Japon. Je suis japonais. Je suis japonaise. États-Unis, je suis américain, je suis américaine. Yango, Angleterre, je suis anglais, je suis anglaise. C'est ok. Euh, 국가 나는 한국 사람이다, 어, 나는 프랑스 사람이다 어, 남성형, 여성형 구별하시는 거 보셨어요 자 그러면은 첫 번째 대화 보실까요? Salut, tu es français? Tu es français? 라고 질문을 했죠 Tu es français? 이렇게 했다면은 너는 프랑스 사람이다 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질문을 하시고 싶으시면은 어경을 올려주는 거죠. Tu es français? 이렇게 하시면 질문이 되는 거예요. Oui, je suis français. 나는 프랑스 사람이다. Tu es française? 너는 프랑스 사람이니? 여성? Oui, je suis française. 그렇죠? 두 번째, 들어가 보실까요? Bonjour, je m'appelle Lisa. Je suis japonaise. Bonjour Lisa. Vous êtes japonaise. Moi, je m'appelle Martin. Je suis français. Vous êtes japonaise? 당신은 일본 사람입니까? 여성? 나는, euh, 하고요. 나는 프랑스 사람입니다. Je suis français. 세번째 대화 보실까요? David est coréen. David는 한국 사람입니다. 빨리 읽으면 David est coréen 이렇게 되겠죠. 질문이에요. David est coréen? Oui, il est coréen. 그는 한국 사람이에요. Marie est coréenne? Non, elle est chinoise. 네, 마리는 한국 사람이 아니고 어디 사람이에요? 시노아즈 중국 사람이죠. 자, 계속 해 볼까요? 다음 페이지 보시면은 네 번째 대화가 있죠. 이번에는 에 t r 동사를 이용해서 국적이 아닌 직업을 표현하시는 거예요. Vous êtes p r 네, o f e s s e r p r o f e s s e r 선생님이십니까? 네. 자, 일단은, 기억해줘 보실까요? 기획해, 기억해줘, 어, 부분 보시면은, 이렇게 직업이 쫙 나와있죠? 하나씩 읽어보시는 거예요. 학생은 뭐라 그래요? é t 디 d 이라고 하죠? é t 디 d 여성일 때는, é 예, t 디 d i a n 발음이 나야 되는 거죠? é t 디 d i a 디 t é 나는 학생입니다. 남성일 경우, je s u i 디 é 여성일 경우, je suis étudiante. 에, 바로 나야 되는 거예요. 계속 읽어 볼까요? employé employé. 따라하고 계시는 거죠? musicien musicienne. mécanicien mécanicienne. danseur 던서즈. 여기 보시면은 여성형이 좀 특이하게 변화가 됐죠. 불규칙적으로 여성형이 만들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다행히도 많지는 않지만 가끔씩 여기처럼 여성형이 불규칙적으로 만들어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할수 없어요. 하나하나 다 외워주셔야 돼요. 네. 자, 던서즈 uh, Vendeur, vendeuse, agriculteur, agricultrice, acteur, actrice, cuisinier, cuisinière, boulanger, boulangère, peintre, peintre. journalist, journalist 여기 같은 경우에는 어, 이미 남성형일 때의을 끝나는 단어이죠. 그래서 여성일 때 을을 추가하지 않아요. 아시겠죠? 어, 그리고 professor 하고 m e a i n 같은 직업은 항상 남성형으로 쓰이는 직업이에요. 자네 번째 대화로 돌아오셔서요. Vous êtes professeur? 질문이죠. Vous êtes professeur? Non, je suis étudiant. Et vous, vous êtes professeur? Non, moi aussi. Eh, aussi, 기억하세요? Eh, 저도요, 나도, moi aussi, je suis étudiant. 그죠? 다섯 번째 대화 보실까요? Est-ce que Marco est cuisinier? 아, est-ce que? 처음 보는 거죠. Est-ce que는? 질문을 하실 때 어, 쓰시는 거예요. 질문하는 방법은 어떻게 있었어요? 우, 일단은 어, 어경을 올려주는 거, 그죠? Marco e 에 이렇게 질문할 수 있고요. 또는 어, 문장의 앞에 SQ를 es -que 넣어줄 수 있어요. 그래서 SQ es -que 하면 은아 질문이구나 할수 있는 거죠. SQ Marco e 에 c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대답은 Non, il est boulanger. Est-ce que Violette est peintre? Violette est Non, elle est journaliste. 그녀는 est une 자 여섯 번째 대화 보실까요? Bernard, 사람 이름이죠? Et moi, nous sommes français. 우리는 사람입니다. e 그리고, nous s o 우리는 파면입니다. Ah bon? 그래요? 라는 아, 뜻이에요. Ah bon? Isabelle e 여기서, 프 r 세 n 여성형 복수가 되었죠. 의하고 s가 추가됐어요. 여성형 복수. 오씨 네, 그녀들도 프랑스 사람들입니다. 에 그리고 엘송 테튜디앙트. 엘송 에튜디앙트 이렇게 하면 안 하셔도 되고 엘송 테튜디앙트 이렇게 하을 하셔도 돼요. 명사의 어, 단수, 복수, 남성형, 여성형. 문법편 어, 1과 첫 번째 부분하고 두 번째 부분에 아주 잘 나와 있으니까 어, 참고하시고요. Voix, euh, 들어보시고, Un café, Suji Oh oui, merci. De rien. Michael, est-ce que tu es français Non, je suis coréen. Et toi, Suji Moi, je suis française. Et Chris et Clara, ils sont américains Non, ils sont anglais. Ils sont étudiants Non, Chris est musicien et Clara est fonctionnaire. Dialogue, 보실까요? Un café, Suji? Copie un jan, Suji? Oh oui, merci. Oh, tout de suite, 고마워. De rien, 천mané, 천만에, 천manéo. De rien, il y a quoi, c'est une guerre. Évocé, de rien. Michael, est-ce que tu es français? Non, je suis coréen. Et toi, Suzy, moi, je suis française. Suzy, on est à la salamière. Quand France elle est française. Et Chris et Clara, ils sont américains Non, ils sont anglais. Ils sont étudiants Non, Chris est musicien et Clara est fonctionnaire. Comment Ça e x e r c 연습문제 보실까요 주어에 맞게 être 동사를 변화해보세요 변화해보세요 하실 수 있죠 je 예. suis tu es il 그렇죠. est 이런식으로 외워주셔야 돼요그 예. 다음에 두번째 연습문제 빈칸 에 알맞는 동사 변화형을 쳐 보세요 je 예. suis étudiant et je suis, 그렇죠? je suis coréen. vous êtes, 그렇죠? vous êtes coréenne. 이런 식으로 주어에 알맞게 동사 변화해 보시고요. 세 번째 문제, 세 번째 문제. 낮은 국적과 직업을 선으로 이어 보세요. Anne, elle est étudiante et française. 그렇죠? 여성형, 단수. 전 일레 남성형 단수 찾아보세요 그렇죠 étudiant e t américain 네, 이런 식으로 해보시는 거예요 네 번째 문제 다음 사람들을 소개해보세요 자, moi corraine chanteuse 이걸로 문장을 만들어 보시는 거예요 moi e t corraine 에, 그리고, 엘, 에, 형떠즈 그렇죠. 이런 식으로 어, 연습문제, 어, 연습문제, 정답 확인해 보시고요. 아, 지금까지 배운 모든 것들을 확실하게 이해하시고, 어, 넘어가셔야지, 어, 다음과부터 계속 잘 따라오실 수 있으실 거예요. 아, 그리고 무엇보다, 문법편. 공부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러면 다음과에서 만나요. Au revoir.